안녕하세요. 미아입니다. 드디어 3단원도 중반부에 들어왔네요. 식약처 고시 가이드라인에 맞추어서 열심히 준비했으니 여러분의 공부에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 오늘은 설비 및 기구 관리와 관련된 첫 번째 강의예요. 50강에서는 설비 기구의 위생 기준 설정, 그리고 설비 기구별 세척 및 소독 관리 기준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식약처에서는 3-3 설비 및 기구 관리 내용에서 5가지 학습 목표를 제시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설비 기구의 위생 기준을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는 설비 기구의 위생 상태를 판정하고 기록할 수 있다. 세 번째는 설비 기구의 오염물질 제거 및 소독 방법에 대하여 설명하고 적용할 수 있다. 네 번째는 설비 기구의 구성 재질을 구분 및 관리하고 원료 및 내용물과의 상용성을 설명할 수 있다. 다섯 번째는 설비 기구의 유지 관리하고 폐기 기준을 설명하며 폐기 기록을 관리할 수 있다. 이 5가지인데요. 오늘은 그 중에 첫 번째, 설비 기구의 위생 기준을 설명할 수 있다라는 학습 목표를 달성해 보기로 해요. 화장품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많은 설비가 사용되고 있어요. 분체 혼합기, 유화기 등과 같은 제조시설, 그리고 냉각장치, 가열장치, 분쇄기 등과 같은 부대 설비, 저울, 온도계, 압력계 등과 같은 계측기기 등이 있는데요. 이런 설비들을 통합해서 우리는 화장품 생산 설비라고 불러요. 오늘부터는 이 화장품 생산 설비와 기기들을 어떻게 잘 관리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지 살펴볼 거예요. 그 중에 먼저 설비 및 기구의 위생 기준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먼저 설비 및 기구는 사용 목적에 적합하고 청소가 가능하며 필요한 경우 위생, 유지관리가 가능하여야 해요. 물론 이 경우에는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한 경우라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또 사용하지 않는 설비 기구는 건조한 상태로 유지해야 하는데요. 물기가 남아있으면 세균이 번식하기가 쉬워지고 그러면 당연히 위생에도 좋지 않겠죠? 그래서 사용하지 않는 설비 기구는 건조한 상태로 유지하고 먼지, 얼룩 또는 다른 오염으로부터 보호하는 게 필요해요. 또 설비는 제품의 오염을 방지하고 배수가 용이하도록 설계 및 설치가 되어야 해요. 배수가 용이해야 하는 이유 역시 세균이 번식하지 않도록 위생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 설비는 제품 및 청소 소독제와 화학 반응을 일으키지 않아야 해요. 그리고 설비 위치는 원자재나 직원의 이동으로 인해서 제품의 품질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화장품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건 그 어떤 것도 제품의 품질에 영향을 주지 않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기본입니다. 또 설비가 오염되지 않도록 배관과 배수관을 설치해야 하며 배수관이 역류되지 않아야 하고 청결을 유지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천정 주위의 대들보, 파이프, 도관 등은 가급적 노출되지 않도록 설계하는 게 필요해요. 요즘에는 카페나 건물에서 노출 인테리어가 굉장히 유행했잖아요. 하지만 화장품을 만드는 곳에서는 노출은 허용되지 않고 있어요. 또 파이프는 받침대로 고정하고 벽에 닿지 않게 하여야 하는데요. 바로 청소가 용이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 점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외워두시고 넘어가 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시설 및 기구에 사용되는 소모품은 제품의 품질에 영향을 주지 않아야 합니다. 이건 역시 제품의 품질에 영향을 주지 않아야 해요. 화장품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제품의 품질에 영향을 주지 않는 거예요. 다음은 설비 기구별 세척 및 소독 관리 기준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설비 기구는 크게 저조 및 저장 탱크, 믹서, 펌프, 필터 및 카트리지 필터로 구분이 되고 있어요. 설비 기구 각각에 대해서는 다음 이어지는 강의들에서 더 자세히 다룰게요. 이번 강의에서는 세척 및 소독 관리 기준에 대해서만 살펴보기로 해요. 옆에 나오고 있는 제조설비기구 세척 및 소독관리 표준서 이 표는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제공하고 있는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교수학습 가이드에서 발췌해온 내용이에요. 세척 및 소독관리 표준서가요, 제조 탱크, 저장 탱크와 믹서, 펌프, 필터, 카트리지 필터 이렇게 크게 두 분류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두 종류의 표준서 내용에는 세척에 사용되는 도구, 사용할 수 있는 세제와 소독액, 세척 및 소독 주기, 점검 방법, 세척 방법, 소독 방법이 기재되어 있어요. 그 중에 위에 네 가지, 세척 도구, 세제 및 소독액, 세척 및 소독 주기, 점검 방법은 기재된 내용이 동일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네 가지는 구분 없이 같이 외워주시고 세척 방법과 소독 방법만 구분해서 외우시면 되겠죠? 먼저 동일한 내용부터 살펴볼게요. 세척에 사용되는 도구로는 스펀지, 수세미, 솔, 스팀 세척기가 있고요. 세제는 일반 주방세제, 그리고 소독액은 70% 에탄올을 사용하게 됩니다. 세척 및 소독 주기는요, 제품 변경 시 또는 작업이 완료되었거나 설비 미사용 시간이 72시간 경과 후 설비가 밀폐되지 않은 상태로 방치되었을 때, 마지막으로 오염이 발생했거나 시스템에 문제가 발생한 경우에 세척 및 소독을 해야 합니다. 세척 및 소독이 끝나면 점검 책임자는 육안으로 세척 상태를 점검하고 그 결과를 점검표에 기록해야 하고요. 품질관리 담당자는 매 분기별로 세척 및 소독을 한 후에 마지막 헹굼수를 채취하여서 미생물이 있는지 그 미생물 유무 시험을 행해야 합니다. 마지막 점검에는 점검 책임자와 품질관리 담당자 두 사람이 나오죠. 이 두 역할을 가진 사람들이 각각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구분해서 외워두신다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점검 책임자는 정말 점검을 하고 그 점검한 내용을 기록하는 게 필요하고요. 품질관리 담당자는 매 분기별로 미생물 유무 시험을 행해야 합니다. 이제 구분되어 있는 세척 방법과 소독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표준서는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제조 탱크와 저장 탱크에 대해서 먼저 살펴봐요. 제조 탱크와 저장 탱크는요, 먼저 스팀 세척기로 깨끗이 세척을 한 뒤에요. 상수를 탱크의 80%까지 채우고 80도로 가온을 합니다. 여기 나오는 숫자들은 헷갈리지 않게 주의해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수를 80%까지 채우고 80도로 가온을 합니다. 그 뒤에 페달 25rpm, 호모 2000rpm으로 10분간 교반 후 배출을 하게 되는데요. 그 뒤에 벽과 뚜껑을 스펀지와 세척제로 닦아서 잔류하는 반제품이 없도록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잔류하는 반제품이 없도록 제거한 뒤에 상수로 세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정제수로 2차 세척을 한 뒤에 깨끗하게 처리된 수건이나 부직포 등을 이용해서 안에 남아있는 물기들을 완전히 제거를 하고요. 그 뒤에 잔류하는 제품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있다면 필요에 따라서 위의 방법을 반복해서 잔류하는 제품이 없도록 하는 게 목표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척이 끝나고 나면요. 다음은 깨끗하게 세척된 탱크의 소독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세척된 탱크의 내부 표면 전체에 70% 에탄올이 접촉되도록 고르게 스프레이를 분사해줍니다. 탱크의 뚜껑을 닫고 30분간 정체해 두고요. 정제수로 헹군 뒤 필터로 깨끗하게 된 공기로 완전히 건조해줍니다. 뚜껑은 70% 에탄올을 적신 스펀지로 닦아내고 소독한 후에 자연 건조를 해서 설비에 물이나 소독제가 잔류하지 않도록 보관하고요. 사용 전까지 뚜껑을 닫아서 보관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믹서, 펌프, 필터, 카트리지 필터의 세척 방법과 소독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먼저 세척 방법은요. 믹서, 필터, 하우징은 장비 매뉴얼에 따라서 분해를 해줍니다. 제품이 잔류하지 않을 때까지 호모게나이저나 믹서, 펌프, 필터, 카트리지 필터를 온수로 세척을 해주고요. 스펀지와 세척제를 이용해서 닦아낸 다음 상수와 정제수를 이용해서 헹궈줍니다. 그리고 필터를 통과한 깨끗한 공기로 건조를 해줍니다. 이 제품들에 잔류하는 제품이 있는지 확인한 뒤에 있다면 필요에 따라서 위의 방법을 반복해서 세척해주고요. 깨끗하다면 소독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세척이 완료된 설비 및 기구를 70% 에탄올에 10분간 침척하고요. 70% 에탄올에서 꺼내서 필터를 통과한 깨끗한 공기로 건조하거나 아니면 UV로 깨끗하게 처리한 수건이나 부직포를 사용해서 깨끗하게 닦아냅니다. 세척된 설비는 다시 조립한 뒤에 2차 오염이 발생하지 않도록 보관해주는 게 중요한 내용이겠죠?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설비 및 기구의 위생관리 기준과 세척, 소독 기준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공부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
아맞따는
식약처 가이드
완벽 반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